요리연구가 이혜정, 의사 고민환 부부가 일본 여행 중 갑작스러운 차량 사고를 겪었다. 지난 22일 방송된 MBN 예능 프로그램 한 번쯤 이혼할 결심, 이하 한이결, 10회에서는 이혜정, 고민환 부부의 일본 여행기가 이어졌다. 이날 고민환은 이혜정을 위해 오키나와 계획을 짰다며 직접 운전대를 잡았다. 이때 이혜정은 바깥은 바라보던 중 너무 왼쪽으로 차가 붙는다라며 걱정했다. 스튜디오에서 김용만은 좌우가 바뀐 탓에 헷갈릴 수 있다라고 설명했다. 고민환은 걱정하지 마세요라며 이혜정의 말을 흘려들었다. 이혜정이 계속 노심초사했으나 고민환은 안일하게 운행을 이어갔다. 그러던 중 1차선을 달리다가 뒷 차량이 깜빡이를 켜고 추월을 시도했다. 고민환은 안전을 위해 오른쪽을 주시했으나 전방을 신경 쓰지 못해 가드레일에 박으며 사고를 냈다. 이에 이혜정은 거봐. 내가 참 미치겠다라며 목소리를 높였다. 고민환도 당신이 말을 많이 하니까라며 적반하장해 이혜정을 당황하게 했다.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정대세는 리얼이냐 실화냐라며 깜짝 놀랐다. 스튜디오에서 다시 본 이혜정은 너무 놀랐었다라며 당시 심경을 전했다. 차는 범퍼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까지 파손됐다. 결국 제작진이 긴급 투입됐다. 이혜정은 제작진에게 박살났어, 차. 라고 걱정했다. 고민환은 제대로 박살냈네라고 살폈다. 제작진이 사고를 수습하는 동안 두 사람은 뒷좌석으로 이동했다. 이혜정은 말을 들을 때는 좀 들어라라며 내가 붙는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라고 분노했다. 그러면서 운전한다고 하니까 너무 불안하더라라고 한탄했다. 이에 고민환은 불안하다고 하니까 내가 더 그런 거 아니냐라며 언성을 높여 분위기는 한순간에 험악해졌다. 이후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이혜정은 논란과 동시에 화가 났다라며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기어이 잘할 수 있다고 하더니 화가 났다라고 당시 심경을 밝혔다. 그러면서 근데 화면을 다시 보니 본인도 놀랐을 텐데 이제 보니 내가 소리를 막 질러서 미안하다라고 전했다.